안녕하십니까, 승차감연구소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SM6. SM6의 말들이 제일 많아요, 이게. SM6 같은 경우는 뭐 차가 뭐 torsion beam이네, multi-link네, 뭐 AM링크 여러 가지 말들이 있죠. 근데 제일 어디는 승차감이 안 좋다. 디자인이 좋은데 승차감이 안 좋다. 또 새 차 사갖고 또 팔래니까 또 중고차 값은 의외로 K5라는 것보다 많이 떨어지죠. 그게 왜 그럴까? 과연 이 차를 개선할 사항이 없을까? 그건 이번 영상에서도 많이 말씀드리지만 이번 영상에서는 이 프론트 리어를 갖다 분리시켜 볼게요. 한번. 제일 승차감이 뒤에 타신 분이 너무 힘들어야죠. 그러니까 뒤에 사람 태우기 겁난다, 힘들다, 이게 사실이에요. 근데 과연 이 차를 갖다 해결 방법이 없을까? 천만에요. 이 차를 갖다 뒤만 만져놔도 거의 뒤에 승차감 자체가 그랜저급 나와요. 뒤쪽만. 앞쪽까지 하면 그거 다 전체적으로 성능이 확 up이 된다는 얘기. 그러니까 그걸 다들 모르시다는 얘기죠. 그 요즘 뭐 신형 뭐 페리뱀바로 바꾼다. 이거 왜요? AM링크는 실제로 좋은 거예요. 이게 AM링크거든요. AM링크는 이게 신형 페리뱀바 여기까지란 말이에요. 일반 torsion beam하고 똑같아요. 근데 왜 이 차는 AM링크를 달아놨을까? 바로 이제 이게 이제 획기적인 방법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제가 획기적인 방법이라는 건데 torsion beam에다가 무게추를 달아갖고 좌우의 영향을 틀게 줄 수 있다는 얘기죠. 이 무게추를 갖다 점점 이 중심축은 여기란 말이죠. 여기 중심축에 뒤쪽으로 가서 가벼워지지 않습니까? 그럼 더 튀어요. 그럼 여기다 AM링크를 달아가지고 무게추를 달아갖고 튀는 거 갖다가 현상을 막아주는 거죠. 근데 여기서 얘들이 이제 이 설계자가 특징이 되는 게 뭐냐면 두 가지 원리를 썼어요. 하나는 hub knuckle을 갖다가 달아서 했는데 이 부위에 베어링을 투입되게 됩니다. 베어링을 투입하면 베어링은 회전하는 축이지 않습니까? 회전할 때 굳이 여기다 베어링을 달 수 이유가 없나? 또 하나 문제는 뭐냐면 이 베어링을 달면서 충격이 위에로 많이 발생해요. 이 부위가. 이 충격이 발생하는 보면 충격을 받으면 땅땅 때리죠. 땅땅 때리게 되면 이 부위 자체가 어떻게 됐습니까? 땅땅 때리는 부위는 쇠하고 쇠하고 충격에 의해서 열이 받게 돼 있어요. 그러면 작업을 하는 나중에 빼서 자기하고, 또 하나 문제는 뭐냐면 밑에 이어서 이 부위의 베어링 파트, 이 부위에는 고무부싱이 들어가요. 이 고무부싱이 들어가면은 대부분 고무부싱하고 차이가 뭐냐면, 자, 이 고무부싱이 여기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이 자체가 뭐가 냐면 얘는 중심축이 딱 여기 걸리지 않습니까? 이 볼로 걸리거든요. 볼로의 주변에 고무예요. 그건 난창난창 할 수밖에 없어요. 물론 이걸 충격을 흡수하기 위해서 난창난창 하지만 여기에는 원인 효과가 있는 거죠. 이 자체. 그 또 하나가 뭐냐면 torsion beam의 가장 근본적인 원인이 뭐예요? 이 스프링이란 말이에요. 스프링의 진동 파장. 스프링의 진동 파장은 멀리 퍼지게 돼 있어요. 하나의 예로 일반 스프링을 떨어뜨려 보면은 어떤 증상이 발생하냐. 요게 지금 SM6 rear 스프링인데 얘를 갖다 떨어뜨리게 되면 이 파장이 계속 흐르지 않습니까? 이 파장이 흐르는 요소가 크다는 얘기죠. 그럼 이 파장이 계속 움직이는 게 다 올라가요. 그래서 원인은 뒤쪽에 성능 개선 하는 건 똑같아요. 얘를 주기적으로 3, 4개월에 한 번씩 바꿔준다? 이 고무는 중간에 공중 부양이 양쪽에 점막으로 잡아주기 때문에 이건 솔직해서 내구성은 얼마 못 간다고 이게 사실이에요. 내구성이 얼마 못 간 건 뭐냐면 물론 떨어지겠지만 받는 충격이 이 두 부위에서 받는 게 상당히 크다는 얘기죠. 또 세 번째 받는 스프링 쪽 라인 요거만 잡으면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 어떻게 해결하냐? 이 베어링은 실제로 얘가 베어링 축을 할 필요가 없어요. 그럼 여기다 베어링 대신 하트가 뭐예요? 이쪽이 첫 번째는 현가에서 올라오는 첫 번째 충격을 여기서 흡수하는 충격 흡수제를 집어넣는 거죠. 두 번째, 여기를 갖다가 고무를 할 것이냐? 고무는 논다 그랬지 않습니까? 이 노는 걸 대신으로 우레탄을 잡아버릴 수가 있어요. 우레탄을 어떻게 잡냐? 그 안에는 내구성을 잡으려면은 우레탄만 그냥 부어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서로가 상호 호환성을 갖춰야 돼요. 그래서 설계 자체가 다 틀리겠다는 얘기죠. 그 요 1번, 2번, 3번만 해결하면 뒤에는 끝나요. 요즘 페리멤버? 얘가 훨씬 좋다는 거 갖다 다시 한번 강조할 수 있어요. 차라리 신형이나 좋다. 신형이 다 좋은 건 아닙니다. 이 자체에서 이 자체의 torsion 자체에서 무게추를 달아갖고 무게추에서 움직이는 역할이 상당히 커요. 자, 이런 식으로 베어링 파트에서 멀티 부싱 집어하고 여기 충격을 갖다 흡수하기, 여기 충격을 갖다 흡수를 잡아줘요. 위에는 고무 부싱 대신 우레탄 부싱으로 잡아요. 이 테두리는 알루미늄과 우레탄하고 합체했다고 보시면 돼요. 정확한 명칭은 RO 부싱. 그 다음에 여기 자체가 여기 잡아주면 어떻게 됐어요? 중심축 잡아주면 얘는 다 여기서 충격. 그리고 이제 여기서 어떻게 잡냐? 뒤에 이 라인에서 스프링만 잡아주면 돼요. 스프링은 스프링에다가 이 스프링을 댐퍼를 깨요. 스프링 댐퍼는 1단계 진동, 2단계 파장. 철이라는 건 철이 스프링 라인이라는 건 파장이 발생하다. 그 파장을 잡아놔요, 이걸로. 이렇게만 해보시면은 자연적으로 모든 자체는 뒤쪽은 다 끝나야 돼요. 이때 승차감을 하시면 한 바퀴만 돌아보면 답이 바로 나와요. 멀리 가실 필요가 없어요, 이건. 그럼 내구성이 얼마나 제일 궁금하시잖아요. 내구성은 5년에 10만 킬로 이상을 잡습니다. 그 안에는 이 문제가 발생하다 고의적인 파손만 아니면 저희가 AS는 다 해드려요. 근데 일부러 파손시키신 분은 없겠지만 만약에 고의적 파괴 아니면 저희가 다 AS 해드리고 그러니까 신경 안 쓰고 다 버텨야 돼요. 원래 순정 부싱 같은 거 보통 장착하고 한 3개월만 지나면 또 마찬가지 현상이 나잖아요. 계속 50만씩 들여서 저거 갖다 계속 바꿔야 된다는 얘기죠. 물론 전에는 부품값이 한 40만 원 하는데 가격이 많이 오른 거예요, 저게. 저 AMD 가격이 2배 올랐어요. 요즘 뭐 원자재값 폭등해서. 이렇게만 잡아주면 다 장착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AM링크의 우레탄 부싱, multi-link, 베어링 쪽에 multi-link, 스프링 쪽에 스프링 댐퍼, 요 3단계만 잡아보면 뒤쪽은 손댈 게 없어요, 거의 다. 이 torsion beam 차량도 그렇지만 torsion beam 특히 SM6는 승차감한데 승차감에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요즘만 알고 계시면 돼요. 무조건 폐품으로 개조한다고 다 좋은 건 아닙니다. 이 multi-link 하나의 이 무게추가 달림으로 해서 차의 변화량은 커요. 그러니까 이거 잘못된 부품이라든지 선택이 잘못된 거라든지 이걸 그렇게 개선시켜버리면 되거든요. 이게 순정 부품을 개선만 시켜도 차는 얼마나 좋아질 수가 있어요. 특히 이제 SM6 타신 분들은 이 승차감 너무 겁먹지 마시고 이런 거 갖다 한번 저기 이런 것도 있다 하는 거 갖다 한번 염두에 두시면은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자동차는 하체 쪽을 조금만 손을 바꿔도 새 차같이 탈 수 있는 부위가 상당히 많아요. 그거 갖다 염두에 두시면은 승차감 불편하다 불편하다 보다는 어디가 불편하냐. 승차감이라는 거는 누구나가 편하고 안락한 차를 타기 원하지만은 어떤 포인트를 잡아주냐가 제일 중요합니다. 또 어떤 부품을 들어가냐, 그런 차이가 많은 것이니까 저희 영상을 참고하시고 보시면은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